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캠핑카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이 캠핑카는 총 여섯 명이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거를 타고 이제 허팝이 하나 둘 셋 넷 어 어 어 한, 한, 한 며칠이지? 이 주 정도 네, 이 캠핑카 생활을 시작할 건데요. 자, 오늘이 바로 첫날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일로 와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 차는 네, 아, 네, 브랜드가 벤 차량입니다. 아주 네, 앞모습이 엄청 멋지죠. 이렇고요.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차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네, 이 높이만 해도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운전을 잘못하다가 네, 마트나 이런 곳 가다가 위에 네, 이 벽에 부딪히면 큰일 납니다. 네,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빠바빠바빠. 허팝의 자동차 노숙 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운전석부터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운전을 하고요. 네, 이렇게 운전을 하는 거예요. 지금 시동은 켜지 않을 겁니다. 네, 이렇게 하고 여기 어, 내비게이션도 있고 에어컨도 아주 빵빵하게 잘 나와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뒤로 가면은 어, 의자 뒤에 약간의 공간이 있고, 자, 여기가 바로 테이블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네, 컴퓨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는 공간이에요. 근데 이게 나중에 침대로 변해요. 바로 이 책상을 밑으로 내리고 이 소파 뒤에 있는 이거를 네, 밑에 깔면 침대로 짜자잔 변신을 해요. 그래서 여기 두 명이 잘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또 소개하려니까 끝도 없네. 자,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세요? 자, 짜자자자, 가스레인지입니다. 불도 엄청 잘 나와요. 불 한번 켜볼까요? 가스레인지는 다 이게 좀 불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딱 보면은 어, 레인지 후드, 네, 이게 전자레인지, 아, 전자레인지가 아니고 가스레인지 잠금 버튼인데 이걸 이제 딱 빨간색이 되면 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켜주고, 자, 이렇게 와서 이제 어, 아까 내가 얘기 들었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까먹었다. 오! 됐다, 됐다. 오, 이런 식으로 불을 지펴서 어, 맛있는 걸 어, 구워 먹고 만들어 먹고 하면 됩니다. 자, 다시 불을 끄고. 어, 됐어, 됐어. 자, 그리고 여기 다시 가스레인지 버튼을 끄고, 그리고 또 이게 끝이 아니고 이게 불이다 보니까 안전에 엄청 신경을 썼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면 네, 그 가스레인지 통 있잖아요. 미니 통인데 그 밸브도 잠가 놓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중 잠금 장치를 통해서 안전에 아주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걸 이제 다시 내리고, 자, 그리고 이 옆에 이제 설거지도 할 수 있고 어, 그런 공간이 있는데 이게 물이에요. 물 나온 데인데, 자, 보세요. 물이 어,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지금 물이 안 나오는데, 물이 안 나오는 게 이 지금 캠핑카에 물을 다 쓴 게 아니고 여기 버튼으로 물을 안 나오게 막아놨어요. 자, 물이 나오게 해줄게요. 자, 워터 펌프 이걸 딱 이렇게 빨, 어, 빨간색이 되게 켜고 나서, 자, 이렇게 와서 이제 딱 이거 이제 물을 딱 키면 이제 물이 아주 펄펄 나옵니다. 자, 어, 나오죠, 나오죠. 좋아, 좋아. 이렇게 손도 씻고, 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을 다 쓰고 나면 버튼을 다시 꺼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네, 어, 물이라든지 불이라든지 전기라든지 이런 건 항상 아껴 써야 돼요. 왜냐하면 이건 캠핑카고 자동차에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항상 에너지의 이 소중함을 느끼고 아껴서 사용해야 됩니다. 자, 여기를 지나서 이제 또 알려드릴 건데, 어, 맞다. 이 밑에 먼저 알려드릴까요? 이게 버튼이 이렇게 있는데, 이 버튼을 꾹 누르면 이게 나와요, 앞으로. 그러면 이렇게 딱 당기면 이렇게 되는데, 자, 보면은, 어, 여기 주전자도 있고 안에 냄비랑 후라이팬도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토스트기도 있어. 토스트기. 예, 자, 이런 것도 있고. 자, 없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부엌에 가면 있는 그 모든 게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게 쌀도 있어요. 허팝이 쌀은 사놨거든요. 나중에 밥도 해먹고. 자, 이게 또 끝이냐? 아닙니다. 여기 스테이크 잘라 먹는 칼도 있고, 포크, 커피, 숟가락 등등 없는 게 없어요. 이렇게, 네, 오, 컵도 있고, 어, 저 그릇, 그릇, 그릇도 있고. 그럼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제 한 절반 정도 왔어요. 허팝이, 어, 이 주 정도, 보름 정도 이제, 어, 자동차에서만 생활해야 되니까, 네, 뭐가 중요해? 바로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자, 냉장고입니다. 따다다다따. 자, 이렇게 보면은, 어, 좀 술이 좀 많네. 어, 여행 와서 그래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 물도 있고, 주스도 있고, 네, 과일도 있고, 어, 여기 귤도 있고, 아주 다양한 먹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실도 있어요. 오, 냉동실 열면 이렇게, 어, 또 이것저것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에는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래서, 어, 허팝이 좋아하는 햇반이라든지, 네, 이런 것들 다 또 해먹을 수 있어. 어, 참 좋아. 한국 사람들은 맞죠? 특히나 전자레인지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 자동차 뒤쪽은, 네, 이렇게 아주 넓은, 네, 이 자리가 제일 넓은 자리예요. 침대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또 두 명이 잠을 잘 수 있는데, 여기 이제 이 밑에 책상이 또 있어요. 네, 근데 허팝은 그 책상을 그냥 안 쓰는 걸로 하고 밑에 놔두고 그 위에 침대를 지금 올려놨어요. 아, 좋다. 아, 좋아. 이 자리가 제일 좋아. 이 위에는 서랍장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짐 같은 거를 다 이렇게 넣어 놓을 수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다 비어 있죠? 네, 여기도 나중에, 어, 먹거리들이 다 꽉 찰 거예요. 지금까지 자동차 왼쪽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오른쪽을 알아볼게요. 자, 여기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여기 미니 세면대가 있어요. 자, 여기 물이 나오고, 여기 변기가 있어. 변기가 여기서 이제 앉아서 소변 대변 이렇게 하고, 여기 샤워장이 있어서 샤워도 할 수 있어. 여기는 따신 물도 나온다는 사실. 짱! 이렇게 허팝이 앞으로 노숙 생활할 자동차 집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앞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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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여러분들 다시 자동차 앞쪽을 보면 운전석 위에 뭐가 있죠? 바로 여기가 허팝의 아지트예요. 허팝이 자는 공간인데 이게 침대예요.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 이 사다리를 이렇게 딱 걸고 착착착 올라가면 아, 침대가 있어. 아우, 좋아. 이렇게 비밀 공간이 생겨 있습니다. 네, 여기서 허팝이 어, 잠도 자고 컴퓨터도 하고 핸드폰도 하고 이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보름 동안 허팝의 자동차 라이프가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자, 사다리는 다시 원래 자리 놔두고, 자, 됐다. 자, 오. 자, 지금까지 허팝의 자동차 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것 같아요? 네, 이것만 있으면 허팝이 막 진짜 전 세계를 막 뚜다다다다다 여행하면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다만 네, 자동차가 너무 커서 운전하기 좀 힘들다는 단점이 있긴 해요. 빰빰빰빰. 자, 이 차는 아주 큰 배터리가 네, 들어가 있어서 네, 전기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밖에 전기 충전하는 공간이 있어. 자, 이뿐만이 아니고 이제 어, 여기 네, 이게 펼쳐져요. 천막이 또 나와. 어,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는데 그 천막을 치면은 여기 이제 의자를 앉고 테이블 치고 앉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바베큐도 해 먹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이제 여기 네, 전기를 쓸 수 있는 포트도 있고 유에스비 충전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아주 음, 잘 만들어진 그런 자동차 집이 아닐까 싶고, 자, 여기 보면 이 안에는 이제 가스가 있고, 네, 여기는 이제 어, 보관함이 있어요. 허팝이 지금 여기 또 문 열어 드릴게요. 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작은 어, 차고라고 해야 될까? 트렁크. 네, 트렁크 공간이 있는데 이 안에 웬만한 게 진짜 다 들어가요. 이 안에 지금 테이블도 있고 의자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지? 허팝도 사실 모든 공간을 알진 못해요. 아, 여기도 트렁크네. 어, 트렁크고, 네, 문을 닫고, 여기 지금 허팝이 자동차, 네, 엄청 큰 배터리가 있는데 그거 충전하고 있어요. 이렇게 전기를 지금 꼽아놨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아, 웬만하면 열기 싫은 곳이에요. 바로 똥통이 있는 곳입니다. 대소변이 들어가 있는 통인데, 네, 이걸 나중에 꺼내서, 네, 이거 노랑, 노란색 있잖아요. 이거 뚜껑을 딱 이렇게 돌려서 풀어서 이렇게 버리고 하면 되는 공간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호스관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호스를 꼽아서 네, 더러운 물을 배출하고 깨끗한 물을 집어넣는 그런 장소입니다. 자, 와, 너무 좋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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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앞으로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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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그럼 여러분들, 네, 오늘 허팝이 드디어 자동차 집이 생긴 기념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 한 이 주 정도 네, 이 자동차 생활을 해야 되는데 부디 에, 못 먹지 않고 네, 막 아, 배고프다 이러지 않고 어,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먹으면서 안전운전 하면서 어, 자동차 사고 안 나면서 네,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안녕. 허팝은 이제 다시 허팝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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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녕. 바이바이. Good night.